여기 또 흉막이 이렇게 있겠죠. 요거 허파를 둘러싸고 있는 또 막이 있어요. 이렇게. 요거는 안쪽의 흉막이에요. 안쪽. 그러니까 허파 쪽의 흉막이에요. 허파 쪽 흉막이라고 쓸 수 있겠네. 안쪽은 허파 쪽 흉막, 바깥쪽은 벽이랑 가까우니까 벽측 흉막. 아, 서로 가까운 쪽의 이름을 따서 흉막은 흉막인데 허파 쪽이냐 벽 쪽이냐 이름을 지었구나. 그리고 만약에 이 아이가 이제 공기가 들어와가지고 이게 이제 이렇게 부풀어질 거 아니에요. 그쵸? 이렇게 부풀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허파 쪽의 흉막이 벽 쪽 흉막이랑 좀 가까워지겠네. 그럼 공간이 좀 좁아지겠구만. 이 얘기를 굳이 왜 하냐? 이게 시험 문제 보기에 나왔었기 때문에 이 얘기 하면서 이 안에 흉막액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했고, 이 그림은 좀 참고로 좀 보시면 되고, 비록 잘 그린 그림은 아니나 여러분들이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다 한번 그려볼까요? 예, 여기 이렇게 흉막이 있다라는 거죠. 이렇게. 예, 이 흉막은 허파와 이 벽 쪽을, 예, 흉벽을 구분시켜주고 분류시켜주는 막이다 라는 거고, 이 안에 뭐가 흘러요? 흉막액이 있다. 안쪽은 예, 뭐 허파 쪽 흉막, 바깥쪽은 벽 쪽 흉막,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되겠네요. 자, 호흡역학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.